이게 막 이렇게 막 엄청 막 이렇게 재밌고 막 <laughs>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그냥 신기해요. 신기해. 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BMW XM, 정말 어떻게 보면 생긴 게 정말 포악스럽게 생겼는데 공도에서 이 차를 마주치면 와, 진짜 포스가 정말 장난이 아닌 이 BMW XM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차를 좀 생각해 볼게요. 일단은 뭐 포르쉐 한 구일일, 까레라 지티에스까지는 힘들 것 같고 까레라 S 정도는 옵션 놓고도 이억 이천만 원을 안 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엑스 세븐 엠 육십아이, 그러니까 팔 기통짜리 엑스 세븐을 사도 돈이 좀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로에 돌아다니는 대부분의 차를 사고도 금액이 많이 남는 굉장히 비싼 돈인데, 과연 그 이억이라는 거금을 들고 있는 사람이 이 BMW XM을 도대체 왜 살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용도로 이 차를 살까 되게 궁금했단 말이에요. 제가 어제부터 이 차를 좀 열심히 테스트하면서 느껴본 결과 이 차는 그냥 모든 걸 이 차 한 대로 해결하고 싶은 사람이 사면 굉장히 적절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뭐냐, 가끔은 뒷자리에 내 가족을 앉혀가지고 장거리를 다니는 그런 지티카의 성격으로 이 에스유브이를 활용하는 동시에 내가 혼자 탈 때는 가끔 이렇게 밟고 싶을 때, 이렇게 밟고 싶을 때뿐만 아니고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좀 굽이진 길을 재미있게 운전을 하고 싶을 때, 정말 이 차의 그 말도 안 되는 운동 성능을 느끼면서 운전 재미를 찾을 때 이 차를 사면 딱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차를 리뷰하면서 첫 번째는 이 차의 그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성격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동시에 이 차가 지금 엑스엠이잖아요. 그러니까 BMW M 배지가 들어간 슈퍼 에스유브이의 모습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좀 여러분들께 적나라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제 영상을 많이 봐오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아시겠지만 저는 솔직히 아무리 이 고성능이라고 해도 무겁고 크고 전고가 높은 이런 에스유브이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것도 비엠더블유에서 만든 에스유브이인데 M 배지가 붙었다? 근데 이 정도로 크고 무겁다? 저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는 그 순수 비엠더블유의 운전의 재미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뭐냐, 고출력 후륜구동 차인데 차가 정말 컴팩트하고 가벼워가지고 운전을 컨트롤해가는 그런 재미를 좋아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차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 평가 기준을 여기에 적용하면 안 된다는 거. <laughs> 왜냐면 이 차에다가 지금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사륜구동이 아니고 후륜구동만 넣었다고 생각해보면은 젖은 노면이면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full throttle 밟으면은 아마 뒤가 미끌리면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평가 기준을 적용할 수 없다는 거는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른 의미로 BMW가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 차의 크기가 사실 그 레인지로버 short body보다 더 크기가 큰 차예요. 전장이 오 미터가 넘고 휠베이스 삼 미터 넘고 무게가 막 이 점 칠 톤인 진짜 어마어마하게 꼭꼭 큰 차란 말이에요. 근데 이 차를 가지고 자 옆에 차 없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방금 이렇게 한지도 모를 정도로 롤 자체가 정말 진짜 놀랍도록 아예 안 느껴지는데, 심지어 지금 컴포트 모드예요. 지금 댐퍼를 아예 다 풀어놓은 컴포트 모드 기준인데도 지금 이 정도의 롤 억제력을 보여주는 게 제가 이때까지 느껴본 SUV 중에서 롤이 정말 놀랍도록 가장 억제가 돼 있는 차 같은데, 다시 한 번만. 참 진짜. 아니 저도 알고 있어요. 이 차에 전자식 active roll stabilizer 들어가 있는 거. 아니 근데 보통은 전자식 active roll stabilizer랑 에어서스의 조합이 이루어져야지 이 정도의 롤 억제력을 보여줄 수 있는데, 그래서 큐팔이나 알에스큐팔이 롤이 억제가 정말 잘 돼 있는 거예요. 보통 반대로 알고 계신 분들이 좀 있어요. 에어 스프링이 없으면은 롤 억제에 있어서 더 불리합니다. 왜냐하면은 에어 스프링이라는 거는 그 장점이 그 에어 스프링 위에서 가해지는 하중이 얼마나 강하냐랑 상관없이 공기압을 빵빵하게 채워버리면 그 하중을 잘 견딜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active roll stabilizer랑 에어서스가 결합이 돼가지고 롤이라는 게 잘 발생을 안 해요. 근데 이 차는 코일 스프링이 달린 차란 말이에요. 스프링이라는 거는 애초에 그 고정된 레이트 값이 있기 때문에 그 스프링 레이트 값이 버틸 수 있는 한계가 넘어서면은 스프링이 맥없이 이게 눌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롤 억제를 하는 데 있어서 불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 active roll stabilizer를 얼마나 강하게 묶어놨으면은 이렇게 무거운 차인데 그 정도의 롤 억제력이 나오는지 정말 말도 안 됩니다. 근데 솔직히 이 정도로 롤을 억제하는 게 사실 그렇게 마냥 좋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뒷자리에 앉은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이런 롤을 억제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 덕분에 이 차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의 그 고속으로 달리고 있으면은 이게 약간 되게 오묘한 게, 이제 BMW 에스유브이를 타면서 고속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cruising을 할 때 이 정도로 막 안정적인 느낌이다, 막 traction이 엄청 강력하다, 막 이런 느낌이 솔직히 들지는 않았거든요. 뭐 엑스 파이브나 엑스 세븐, 뭐 심지어 엑스 식스 이런 차들을 타봐도 차가 약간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그 상체랑 하체가 약간 분리돼가지고 출렁이는 약간 그 피칭을 허용해주면서 고급진 cruising 주행감을 많이 주거든요. 근데 이 차는 차가 약간 정말 그 무거운 탱크 같아요. 묵직하고 무겁게 그냥 무거운 돌 자체가 도로를 진짜 약간 누르면서 파괴하면서 가는 듯한 느낌? 한치의 흐트림도 없이 딱 이렇게 가속이 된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런 점이 굉장히 인상 깊은데, 근데 여기서 진짜 이 차에 대해서 정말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실구매자분들이 정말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차의 가격이 이억 이천만 원이잖아요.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 보면은 사람이 기대를 하게 됩니다. 이 차가 비싸니까 이런 주행 질감 자체가 고급지지 않을까라는 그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거는 아니에요. 이 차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XM이에요. M 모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승차감 리뷰할 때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차에서 그 엑스 세븐의 느낌을 기대한다고 하시면은 괴리가 굉장히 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여기까지 보시고 BMW XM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나 BMW 서초 한독모터스 근무하시는 최대현 과장님께 전화하셔서 차읽남TV 보고 왔다고 하시면 되고, 이 BMW XM이 현재 이천만 원 이상 또 프로모션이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 상담하셔서 정확한 프로모션과 재고 현황 알아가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도 전시장에 시승차로 있다 보니까 한번 타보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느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차의 powertrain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차에는 아시다시피 에스 육십삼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에다가 고출력 전기 모터를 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저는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별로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게 이런 식으로 얌전하게 주행하는 건 좋아요. 이 저속에서는 전기 모터로 스르르 주행을 하면서 좀 힘이 필요할 때 엔진하고 전기 모터가 결합이 돼가지고 차를 힘있게 가속시켜주는 그거는 좋은데, 좀 이제 하드하게 좀 엔진을 쓰기 시작하면은 그 전기 모터랑 엔진이 막 개입이 되고 빠지는 그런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더럽다라고 해야 되나, 더럽게 느껴져가지고 저는 그게 좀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급가속을 했다가 이렇게 급감속을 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급가속을 해야 될 때, 제가 이때까지 느껴본 다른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들 중에서는 전기 모터가 개입이 됐다가 막 엔진이 빠졌다가 전기 모터가 빠지고 나서 그제서야 엔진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런 엔진이 부하가 걸리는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은 좀 약간 이렇게 로직이 마탱이가 가면서 그 delay가 있는 그런 느낌이 되게 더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 차는 뭐 이런 식으로 뭐 하고 급 감속을 하고 다시 어 바로 이런 느낌 자체는 빠릿빠릿하게 세팅이 돼가지고 저는 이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브이에잇 엔진에다가 전기 모터를 결합한 굉장히 큰 장점이 뭐냐면, 이 팔 기통 차를 가지고 막히는 이 시내 주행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거든요. 그 뭐냐면 지금 이렇게 정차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출발을 할 때, 이 출발할 때 지금은 이제 전기 모터가 들어오지만 그냥 일반 순수 내연기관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출발을 할 때 스로틀을 조심히 밟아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브이에이트 엔진이라서 토크가 굉장히 강력한데 이런 식으로 스로틀을 쓱 조금만 세게 이렇게 밟아버리면은 이 미션이 방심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 토크가 강하게 나오면은 미션이 갑작스런 그 토크를 감당을 못 해가지고 약간 그 꿀렁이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약간 불쾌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뭐 엠 투, 엠 쓰리, 엠 포 뭐 이런 순수 M 모델들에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잘 느껴져요. 근데 이 차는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처음에 무조건 전기 모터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 스로틀 워크를 민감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 자체가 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브이에이트 엔진이 지금 이 차로 해보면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승차감을 좀 테스트하러 왔는데, 지금 여기가 요철이 좀 굉장히 많은 구간이거든요. 방지턱도 좀 빡세고 지금 이런 식으로 밟고 넘어요. 어... 계속 한번 가볼게요. 아, 자, 방지턱 다시 한번. 아, 이렇게 갈 때 아까 제가 고속 주행감 말씀드리면서 이 차의 뭐 주행감 자체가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승차감도 그거랑 그 결을 굉장히 같이 해요. 노면을 아예 진짜 읽고 간다라는 느낌이 상당히 강한데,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서스를 보면은 Adaptive M Suspension Professional이라는 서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노면을 감지하는 기능이 들어가 가지고 이 노면 상태에 따라서 댐퍼가 실시간으로 감쇄력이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기능인데, 뭐 근데 이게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먼저 노면을 봐가지고 적용하고 뭐 그런 거는 아니, 그래도 나름 고급 기술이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철이 올라왔을 때 느낌 자체가 그게 막 고급지다 이런 느낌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노면을 읽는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데, 여기서 느껴지는 게 확실히 이 에어서스가 없는 것에 대한 한계가 명확히 느껴지는 게, 이런 굉장히 거대한 무게가 많이 나가는 차에 에어서스가 부재해버리면은 애초에 그 스프링 자체는 감쇄를 굉장히 단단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스프링이라는 게 차체의 무게를 그 버텨주는 역할을 하는 부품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거운 차인데 스프링을 조금이라도 그 부드럽게 풀어버리면은 하중 이동을 버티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승차감 희생하더라도 이 스프링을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데, 지금 스프링 보세요. 이 스프링의 두께가 얼마나 두꺼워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열에 앉아봤는데, 와, 이 열은 <laughs> 진짜 넓네요. 큰 안방에 있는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인데 일 열과 다르게 이 열 시트 착좌감은 어, 정말 푹신해요. 칠 시리즈 정도에서 느껴지는 그 정도의 어, 안락함, 디비엑스나 르반떼 같은 차들 타보면, 아, 그 차도 물론 크긴 한데 뒷자리의 공간 자체가 이 정도로 나오진 않아요. 심지어 이 앞좌석을 좀 뒤로 당겨놨음에도, 뒤로 당겨놓고 이게 많이 기울여 놨음에도 불구하고 이 legroom이 어, 정말 넓네요. 공간 자체도. 그리고 여기가 의전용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안락하고 편안합니다. 그리고 앉았을 때 이 옆쪽 라인 자체도 다 이렇게 가죽으로 감싸놨거든요. 그래서 몸에 닿는 모든 것들이 정말 좋게 느껴집니다. 이 이 열이 이 정도로 쾌적하고 안락하다라는 거는 약간 좀 의외긴, 의외긴 하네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차를 리뷰함에 있어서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이 차의 어떤 운동 특성, 스포츠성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볼 건데, 지금 일단 엠 원 모드에 놓고 한번 달려볼 거예요. 여기 이 제 엠 원 모드 세팅한 거를 한번 참고해 주시고, 타이어 온도도 한 거의 한 사십칠 도, 오십칠, 오십 도 가까이 예열하면서 올랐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여기서 한번 달려볼게요. 자, 브레이크 그대로 하중 넘겨주면서, 와, 잘 돌아나가긴 하네요. 진짜 이게 제가 왜 계속 <laughs> 말을 못하고 있냐면은, 사실 이렇게 돌아나갈 때 느낌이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이게 막 이렇게 막 엄청 막 이렇게 재밌고 막 <laughs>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그냥 신기해요. 신기해. 그냥 이게 이 점 칠 톤이나 되는 전장이 오 미터가 넘는 차가 이 하중에 대한 그런 피드백, 롤에 대한 피드백, 피칭에 대한 피드백, 이런 움직임에 대한 피드백이 거의 없이 이렇게 그냥 차가 수평으로 갔다가 갔다가 이거 뱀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뭐 이게 재미라기보다는 그냥 신기해요. 신기해. 뭐 이런 다운힐에서도 브레이크 밟아주고 downshift 해주고 그대로 이렇게 넘겨요. 롤은 없어요. <laughs> 롤은 없고, 아 근데 출력이랑 토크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거의 스로틀을 적극적으로 전개를 못 해주는 느낌인데, 특히 다운힐이라서 이걸로 이렇게 지금 달려보니까 이 프론트의 회두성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애초에 BMW가 이런 프론트의 어, 회두성 이런 거는 원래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무게 배분도 무게 배분이지만 이 차에 지금 들어가 있는 이 사륜구동, BMW 대부분의 차들이 이런 코너를 돌 때, 코너를 돌면서 스로틀을 이렇게 밟을 때 사륜 앞쪽에다가 구동을 거의 대부분 안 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와, 그리고 엘에스디까지. 그리고 이 차가 이렇게 다운힐에서도 거의 트레일 브레이킹 하는 느낌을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약간 트레일 브레이킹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가도 뒤쪽에 그립이 뜨는 게 잘 느껴지지가 않는 게, 일단은 피칭 자체를 굉장히 억제를 많이 하고 있고, 뒤에 이제 배터리가 달려 있잖아요. 그냥 배터리의 무거운 무게가 뒤쪽을 계속 눌러주고 있다 보니까 이런 앞쪽에 하중이 과도하게 많이 가는 이런 다운힐 브레이킹 상황에서도 뒤쪽에 하중이 과도하게 떠가지고 그립이 사라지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막 재밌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말 신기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powertrain도 제가 마음에 드는 게 구동장치를 제가 스포츠 플러스를 놓고 달리다 보니까 전기 모터의 개입이 적극적으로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대신에 순수 엔진의 느낌이 완벽하게 살아나면서 순수 엔진하고 이 미션의 조합 굉장히 좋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에스 육십삼 엔진이 숏 스트로크 엔진이에요. 피스톤의 상하 움직임 거리인 그 스트로크가 짧다라는 건데, 그렇게 스트로크가 짧아버리면은 엔진을 고알피엠까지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레드 존이 거의 한 칠천 알피엠까지 쓸 수 있게 해놨는데, 아무리 요새 팔기통이라고 해도 터보차저가 들어가면은 웬만하면은 알피엠 red zone 자체를 요새는 한 육천오백으로 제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확실히 이게 스트로크가 짧다 보니까 알피엠을 칠천 알피엠, 그러니까 고알피엠까지 쓸 수 있게 함으로써 출력과 토크를 운전자가 마음만 먹으면은 끝까지 쥐어 짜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 세팅을 했다라는 게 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게 큰 차인데 와, 엘에스디로 일 차선으로 안 넘어가고 이 뒷바퀴 그립을 계속 이제 물고 놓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그립 주행, 완전 이거 그냥 아우디 <laughs> 알에스큐 팔 이런 느낌인데요, 이게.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요새 BMW 정말 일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차가 M 모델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그 선루프를 안 달았잖아요. 어쩜 위쪽에 그 무게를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예전 BMW 같았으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냥 검은색으로 그냥 해놨을 거예요. 이런 ambient light들 이런 식으로 안 해놨을 거예요. 지금 BMW가 작년부터 이렇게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신형 내놓고 하는 거 보면은 차가 단순히 기술적으로 정말 뛰어나서 고급진 차가 아니고 이런 눈에 보이는 것들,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서 이런 약간 감성적인 부분들을 살렸다. 요거 지금 밤에 보면은 진짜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변화를 했다라고 칭찬을 하고 싶고, 그래서 이 차를 좀 총평을 하자면 일단 이 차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활용하면서 내가 이 격하게 몰았을 때 나의 갈망을 다 받아줄 수 있는 차예요. 정말 웬만해선 이 차의 한계를 잘 못 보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만큼 그 기술적으로 어떤 운동 성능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데, 좀 따지고 보면은 어떤 패밀리 에스유브이에 치중이 돼 있다기보다 M 모델이라는 그 정체성에 더, 좀 더 치중이 돼 있기는 해요. 이게 사실 경쟁차랑 비교하면은 저렴한 편이에요. 디비엑스 막 요새 삼억 넘어가고 우루스 삼억 사천, 뭐 그리고 뭐 마세라티 르반테 트로페오도 심지어 이억 오천이죠. 그 차들이랑 비교해서 운동 성능이 절대 딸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 이상으로 BMW XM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 시청해주셔서.